대한민국 먹방의 대모라 불리우는 그녀가 뜨면 고속도로 휴게소 음식이 완판된다고 합니다. 방송 이후 실제로 다녀간 휴게소 음식점 매출이 이백 퍼센트 급증했는데요. 바로 맛교수로 불리는 이영자의 파급력 때문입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생이며 올해로 데뷔 이십구 년 차를 맞이한 예능인 이유미 씨는 영자라는 친구나 예명과 푸근한 외모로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일월 엠비씨 청춘행진곡 신부교실에서 서울로 상경한 영자 역을 맡으면서 현재의 예명인 이영자로 활동하게 되었습니다. 이영자는 엠비씨 전지적 참견 시점에 고정으로 출연하고 있는데요. 프로그램에서는 매니저의 식사 장소와 메뉴 정해주기, 구수한 충청도식 화법으로 풀어가는 음식에 대한 애정과 맛집에 대한 방대한 지식 등이 돋보입니다. 그래서 믿고 먹는 이영자 맛집 리스트가 인터넷 커뮤니티들을 통해 전파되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과거의 논란 이후 십여 년의 공백기가 있었으며 지금은 제이의 전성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케이비에스와 엠비씨 두 방송사에서 연예대상 대상을 수상했으며 인기의 배경에는 안정감 있으면서도 능수능란한 진행 솜씨가 그 비결로 꼽힙니다. 이영자는 천구백구십일 년 엠비씨 개그 콘서트로 데뷔했는데요. 데뷔하자마자 그녀는 첫 번째 전성시대를 열었죠. 지난 삼십칠 년간 연예인 인기도를 조사하고 있는 리스피아르 조사연구소에 따르면 그녀는 데뷔 이후부터 십여 년간 줄곧 높은 인기도를 유지했습니다. 그러다 이천일 년 다이어트 광고 논란이 있었는데요. 과체중이었던 그녀가 삼십 킬로그램의 살을 뺀 이유가 식이요법과 운동뿐만이 아니라 지방흡입 수술을 받았다는 사실이 밝혀졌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이어트 거짓말 논란 이후 십여 년간 방송을 떠나게 되었는데요. 그녀는 지금도 그때를 회상하며 자폭 개그를 하곤 합니다. 언니가 또 거짓말하면 다시 방송 못 나와 라고 말이죠. 최근 그녀의 보다 솔직하고 안정감 있는 진행이 시청의 재미를 더해주고 있는데요. 방송 출연이 중단된 때부터 자신의 모든 것을 싹 다 바꿔보겠다는 결심으로 싫어했던 음식부터 시작해서 거꾸로 걷기도 해보며 많은 것을 바꾸어 보았답니다. 그랬더니 새로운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으며 거듭난 방송인으로 현재 음식 맛집의 명인으로까지 불리우고 있지요.
통닭 열 마리 더 먹어치울 만한 대식가 같지만 그녀는 맛을 즐기는 먹방러로서 그녀가 표현해내는 맛의 향연에 시청자들의 침샘을 폭발시키고 있습니다. 과거의 어려움을 딛고 다시 일어나 새로운 전성기를 열어가고 있는 열혈 방송인 이영자 씨. 영자의 전성시대 시즌투를 응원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이영자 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